해줬어 내가.
아니!
사용할 수 없어.
연막샷!
들어온다 들어온다 이 자식들 들어온다. 나 무섭다. 빨리 와줘라. 맛있다. 도망쳐 얘들아. 클로브 궁이야. 도망쳐. 응, 도망치라니까.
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면은, 아니면은 개코 써도 돼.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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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코. 아 진짜.
네가 준비됐어.
해체해. 형 있잖아. 뭘 놀라고 그러니.
약탈자네? 어, 약탈자네?
이지 까까 브로.
어.
A의 적 발견.
아, 나왔음. 아, 나 뭐 하느라.
눈을 가려주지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야, 나 핑이 이상해.
재장전 중.
연막 없다.
백이 나오는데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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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봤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됐다. 내려갔다.
재장전 중.
날아라 기절봇. 기절봇 대상 재장전 중.
준비 중이야.
연막.
수 없을걸?
아, 뭔 헤드야. 아, 나 진짜 개어이없네.
또 있어.
A에서 적 발견.
가라 폭파보. A 지점 적 발견.
랜드 지켜야 돼.
지원봇 파이팅! 자, 날아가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.
용님 어떻게 했음? 뭐야, 삼 킬 했네? 아니, 사 킬 했네?
오케이엄? 진짜 오케이엄?
램프에서 우클릭으로 잡고.
뭐야, 누가 들어온 거야?
비설인데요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준비 완료.
해체. 해체. 붙어서 해, 붙어서.
나 자신감으로 깡이 찬다.
응, 해체 여기 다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머리 흔들어야지.
용님 셰프 진짜 잘 쓰긴 하다. 아까 전에 사 킬 한 거 봤는데.
당연하지. 아, 진짜 뭔 깡이야, 개같은.
B다.
여기야.
버틸 수 있어? 좀만?
볼 수 없을걸? 재미있었어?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싸워도 돼, 싸워도 돼. 저 공이잖아, 공이잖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아씨.
싸워도 돼, 저 공이잖아. 더 해도 돼, 더 해도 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. 백사십사.
하나, 왼쪽 하나, 왼쪽 하나 있다.
아이씨. 클로브 백십사, 클로브 백십사, 클로브 백십사.
혼자만 가재.
총 먹으려고 아주. 총 먹으려고 아주.
뭔 소리?
저 부셔줘. 킬, 킬조이.
팀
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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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 아, 아, 이거, 이거 못 부셔, 이거 못 부셔.
우리가 해냈어.
아, 아, 아.
할머니, 보고 계시죠?
해줬어, 내가.
아니!
사용할 수 없어.
연막샷!
들어온다, 들어온다. 이 자식들 들어온다. 나 무섭다. 빨리 와줘라. 맛있다.
재미있었어?
도망쳐. 얘들아, 클로브 궁이야. 도망쳐. 응, 도망치라니까, 바보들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눈을 가려주지.
아니면은, 아니면은 개코 공 써도 돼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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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코! 아, 진짜.
네가 준비됐어.
해체해. 형 있잖아. 뭘 놀라고 그러니.
밑쪽.
약탈자네? 어, 약탈자네?
이지 까까 브로.
형님, 보여드리겠습니다.
뭘 보여주는데?
아, 나 게임하기
어, 뭐야, 레이더인 줄 알았는데, 아니었네.
이거나 먹어라.
아, 이게 무슨 어거냐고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물 좀 따고 올게요.
야, 야, 잠깐만. 야, 마우스가 이상해. 어! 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마우스가 이상해. 왜 지 혼자서 쏴줘?
마음을 풀었다가 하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,
캐리 이지 까까 브로. 저 누구야? 채팅 좀 쳐줘. 안전하게 하라고.
안전하게, 안전하게. 안전하게. 레이나. 레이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램프. 램프. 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!
스펠링? 어떤 거 스펠링? 하프?
아, 그래도 하면 해주지 마.
창피하네.
실수.
자꾸 누가 후...
플래시.
Heaven smoke 좀 되면.
없어. 삼 초.
되면.
뭐야, 드릴게요.
아니면 그 스파 앞에 원에이치던가.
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지? 샷 빨리 되는데?
그치, 그 집말.
잡았는데?
함께라면 세상
저.
해체하는데?
가서 맛 좀 보여줘.
깔끔하네.
폭파봇 지옥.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조졌다.
가요, 가요, 빨리, 빨리.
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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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 개코짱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지옥봇이 쓰러졌어.
이거나 먹어라.
아, 진짜 램프에서 몇 번을 돼지는 거야?
쓸어버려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돼졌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는데?
개운하네.
사이퍼 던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사이퍼 뭐해! 아, 진짜 개빡치네. 아, 얘는 그냥 진짜 시참 그냥 아예 안 받을래, 얘는.
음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안되겠다, 얘는.
교향곡이 울리겠군.
와, 근데,
아, 다 이긴 게임을 왜 이따구로 하는 거야? 아, 진짜 개빡치네.
아, 아니, 근데 그 와중에 정지 안 먹으려고 움직이고 있음.
아, 나얘. 아, 나가라 해라, 그냥. 아, 파티도 나갔네.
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. 가자, 가자.
아, 진짜. 저러니까 유튜브 개빡치네.
네 상대는 나다.
아.
찌릿할 거다.
하는 짓거리 왜 빡치지?
연막 다수 투하.
날아라 기절봇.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짜 뭐 하는 거야, 이게.
아, 친삭하고 앞으로 그냥 방송 오지 말라 해야겠다.
무결점 플레이.
개빡친다.
총알이 간지럽다는데?
이게 더 역겨워. 그거 나가면 될 것이 이따구로 하고 나가는 게 더 역겨워, 진짜로. 아, 저,
저 정, 정지 안 먹으려고 졌다고 하는.
어, 그니까 개빡치네, 진짜. 하는 짓거리.
정 또 신고 안 먹어가지고, 우리는 점수만 떨어지고.
아, 디코도 그냥 추방시켜야겠다.
쉴만 하자, 우리.
아.
가라 폭풍.
아, 형님 이거 원래 이기는 거임. 지금 사 대 오인데도 칼라 이긴 거 보니까 원래 다 이기고 있는 건데.
아니, 그러니까 밥 먹으러 갈 거면 나갈 거면 그냥 나가든가. 줬다고 하고 나가는 게 말이 되냐고. 아니, 하는 짓거리가 개빡치잖아. 아니, 유튜브 한다면서 유튜브 하면서도 이따구로 할 거야? 아, 저 개빡치네. 그냥 쳐 나가든가.
재미있었어? 내 차례야.
아직, 아직 쓰지 마, 아직 쓰지 마.
눈을 가려주지.
좀 이따 써.
가서 맛 좀 보여줘.
아, 진짜. 씨디 팔, 팠는데 알았어. 아. 저 프리미엄 할라 했는데 친구한테 배신당했다고요? 저도 멤버 구했는데 멤버들한테 배신당해가지고.
매치 포인트. 쟤네가 뭘 할지 생각하느라 머리를 너무 굴리지 마.
아, 이래가지고 멤버가 이렇게 된 거지.
생각이 너무 많은 것도 생각이 없는 것만큼 안 좋으니까.
아, 진짜 호랑이 개빡치네, 진짜로 생각할수록 저거 볼 때마다. 아, 야, 쟤, 저거까지 먹었는데, 스파까지?
와, 저건 진짜로.
아, 저, 뭔 민폐야? 아, 저러면서 유튜브를 한다고 하는 거야? 어, 제발 유튜브 하지 마라. 이렇게 할 거면은.
나 만약에 유튜브 하면은.
와, 나 진짜 짜증나, 지금.
이거나 먹어라.
아, 진짜. 아니, 아, 이거를 좀, 아, 진짜. 아, 개 스트레스 받아.
수비팀 승리.
아, 아, 진짜 머리가 아파. 아니, 졌다고라는 거에서 진짜 충격받았어. 내 시청자 중에. 아니, 나갈 거면 원래 그냥 팍 나가거든요? 그 저렇게 앞으로 가게 눌러놓고 저렇게 하는 건 또 처음 보네? 모르는 애들은 저렇게 하는 거 봐도.
저렇게 하고, 저렇게 하고 나가면은,
아니, 뭔, 뭔 유튜브로 하든 뭐라든 저렇게 해갖고 영상 찍을 거야? 아니, 못하는 거에 뭐라는 게 아니라 왜 저렇게 하는 거냐고. 뭐 나갈 거면 그냥 쭉 나가든가. 아, 나, 나 원래 이런 걸로 디코 차, 막 추방도 안 시키는데, 와, 저건 볼 때마다 너무 빡쳐갖고 그냥 추방시켰어, 디코도.
아메리카. 저거 딱 봐도 동전 나오는.
여기서, 여기서 또 팩트는 그거야. 마지막에 또 들어왔어. 움직이더라. 왔다가 오자마자, 설, 설 하자마자 움직인 다음에 뒤졌어.
아, 그래가지고 방금 킬조이 그거 죽은 거구나. 킬조이 그거 스킬에다.
어. 아, 어, 갑자기 움직이더니 갑자기 설하고 뒤진 거야. 아, 나 진짜.
그건, 그게 더 빡치는데?
아, 나 이런 거 볼 때마다 진짜 게임 진짜 접고 싶어. 아, 진짜 계정 떨어져.
근데 그것도 시청자가 그런 거야.
그니까. 얘다.
땅우님 어쩔 없어.
난 이미 후원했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있어.
죽이게 두진 않겠어.
둘.
봐봐요. 일단.
그러면 너 분신연기 못하잖아. 뭐야? 분신, 뭐야?
아, 아, 진짜. 브림, 브림스톤. 아, 딱.
한심하게.
있어요, 한 명 더, 용님.
응.
죽어.
오.
이길 맘이 없는데, 저 정도면? 뭐, 뒤 뭐야? 얘 언제 왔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깜짝아. 어?
바이.
근데 설이 저쪽이라서 얘 세이프하겠다.
응, 팝스.
궁극기 준비 완료.
와씨, 오딘 저렇게 나오네. 개빡치네.
용님 지금, 저
앞,
아군이
분신 있는 건데,
앞,
한 명
방금.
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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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.
남았습니다.
뭐야, 저 잡은 거야?
브리치 차지. 눈먼 장님이로군.
용님. 야.
실망이야.
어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용님 분신 연기 해봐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이지 까까 브로.
잘 안 보일 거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분신 연기 각인데.
해봐.
오, 봐보세요.
지나가지.
아이. 샷건이다. 아, 뭐하냐?
연기 하라며요.
제트를. 딴 거 신고 가능?
아, 아, 분신 연기 하라며요.
<laughs> 아니, 누가 그렇게 하라 했냐고.
고작 그거야?
아니.
왜, 나 뭐, 뭐야, 또 뭐 했다고.
아, 됐네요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냐미!
따줄게, 가봐. 가봐.
와, 샷건 쓰, 제트 이제 샷건 쓴다. 지지.
스파이크 해체.
영영이들 재밌게 봤다면 구독, 좋아요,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빠.